안녕하세요 홈스분들, 홈베이킹홀릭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거의 한 2달 만에 영상을 만들고 베이킹도 하는 것 같아요. 그동안 진짜 많은 일도 있었고 학교 생활로 정신이 없어서 영상조차 그리고 베이킹조차 할 시간이 없었는데요. 제가 이제 정말 많은 일들이 그 사이에 있었어요. 오크리에이터스 면접도 보고 기말고사도 보고 이렇게 방학도 해서 지금은 방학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학을 해서 거의 한 2달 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 인스타를 통해서 저의 소식을 들으셨던 분들은 아쉽겠지만 유튜브로만 봐주시는 분들은 좀 당황스럽게 갑자기 영상이 안 올라와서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 베이킹도 시작해볼까요? 우선 저의 베이킹 생활을 정말 오래 같이 했던 저울이 고장이 났어요. 이제 켜지지도 않고 계량도 제대로 안 돼서 오늘은 이왕 이렇게 된 거 계량 스푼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이렇게 계량 스푼으로 계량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메인 재료는 레몬이에요. 요즘 날씨가 덥다 보니까 상큼한 레몬이 좀 땡기더라고요. 우선 버터 계량 방법이에요. 버터를 숟가락으로 계량하려면 녹인 상태에서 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설거지하기도 미끌미끌하고 별로예요. 그래서 이렇게 총 그람수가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반은 예를 들어서 총 그람수가 100g이면 반은 50g이겠지, 또 4분의 1은 25g이겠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건 코스트코의 가염 버터인데요. 이렇게 계량이 나와 있어서 이대로 잘라서 사용하면 굉장히 편한 제품입니다. 이런 가루류를 숟가락으로 계량할 때는요, 이렇게 꽉 채운 뒤에 평평하게 깎아서 해주셔야 됩니다. 저희가 흔히 밥 먹을 때 사용하는 아빠 숟가락으로 하면 정확한 계량이 되지 않을 거예요. 계란과 같은 액체류는 덩어리진 거 없이 잘 풀린 상태에서 또한 평평하게 계량을 해주면 완벽하게 계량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타르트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은 파트슈크레라는 타르트지를 만들 거예요. 다른 타르트지들에 비해서 비교적으로 설탕이 많이 들어가서 바삭바삭하고 달콤한 맛이 있는데요. 이건 프랑스어로 달콤한 반죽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설탕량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
또 크리마로 식혀서 조금 더 공기를 많이 넣어줘서 가벼운 식감으로 만들어줬습니다. 이렇게 버터를 크리마하고 나서 설탕을 넣고 또 뽀얗게 될 때까지 크리마 시켜주세요. 좀 더 묵직한 식감을 원한다면 많이 섞지 마시고 그냥 재료들이 잘 섞이게끔만 섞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계란도 넣어줍니다. 이 파트슈크레라는 반죽이 수분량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날 굉장히 날씨가 습한 날이었어서 정량대로 했는데도 조금 반죽이 질게 된 편이었어요. 분리가 일어나니까 상온 상태의 계란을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좀 중요한 부분인데요. 바로 밀가루를 넣고 섞는 부분이에요. 여기서 막 섞게 되면 굉장히 딱딱하고 씹기 힘든 그런 타르트지가 나오기 때문에 아주 살살 섞어주셔야 해요. 주걱으로 이렇게 가르듯이 섞어주시면 됩니다. 아랫부분까지 완벽하게 섞이게끔 아랫부분도 이렇게 싹싹 긁어가면서 반죽을 해주세요. 저는 조금 반죽이 많이 진 것 같아서 밀가루를 조금 더 넣어주었습니다. 1작은술 정도 넣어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프라제 작업을 해줄 건데요. 이건 모든 재료들이 잘 고루고루 섞이게끔 해주는 작업이에요. 원래는 스크래퍼로 작업대에서 해야 되는데 전 좀 더 위생적으로 랩을 깔고 했고요. 스크래퍼가 이사하면서 없어지는 바람에 그냥 이렇게 단단한 주걱으로 해줬습니다. 이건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하면 딱딱해지기 때문에 잘 반죽이 섞이게끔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한 번 해줬어요. 이렇게 반죽이 다 됐으면 랩으로 싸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냉장실에서 휴지시켜주세요. 자, 이제 레몬 커스타드 크림을 만들어 볼 건데요. 가장 중요한 레몬. 레몬 향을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레몬 껍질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굵은 소금이나 베이킹소다로 빡빡 씻어주셔야 깨끗하게 먹을 수 있어요. 레몬 zest는 이런 강판에 갈아서 만들어주시면 돼요. 전 너무 잘게 막 zest가 나는 것보다 살짝 입자가 큰 게 좋아서 저런 강판으로 갈아줬습니다. 자, 이제 레몬즙을 짜줄 거예요. 씨는 꼭 걸러서 즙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휴지를 마친 반죽인데요. 저는 한 3시간 정도 휴지를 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반죽이 많이 딱딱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밀면 반죽이 다 갈라지고 부서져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공기도 빼줄 겸 이렇게 약간 부드럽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럼 이제 밀대로 2에서 3mm 정도 두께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두껍게 하면 너무 나중에 완성했을 때 타르트지 과자가 너무 많은 타르트가 되기 때문에 2에서 3mm 정도로 얇게 밀어주시는 게 가장 조합이 좋더라고요. 좀 진 편으로 반죽이 돼서 저는 랩을 했는데도 좀 달라붙더라고요, 반죽이. 그래서 중간중간 덧가루를 뿌려줬습니다. 자, 이렇게 말랐으면 이제 팬에다가 넣고 얘를 잘 밀착시켜 줄 거예요. 저는 1호 원형 팬을 사용했고요. 원래는 2호 타르트 팬을 사용하시면 딱 적당합니다. 저는 1호로 만드는 대신에 좀 두께감 있게 만들어 봤어요. 이때 남은 반죽들은 밀대로 밀어서 모두 제거해 주고요. 이렇게 손으로 좀 밀착시켜서 좀 두께가 일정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포크로 바닥에 구멍을 뚫어서 나중에 공기가 올라오면서 부풀지 않게 이렇게 구멍을 뽕뽕 내주세요. 그리고 오븐에서 구워줍니다. 오븐에서 구워지는 동안 레몬 커스타드를 만들어줄 거예요. 계란에 설탕을 넣고 그냥 대충 섞어주시면 됩니다. 설탕이 은근히 많은 편이더라고요. 잘 섞어주고 아까 짜둔 레몬즙도 넣어주세요. 저는 레몬 2개 분량을 모두 넣었는데요. 생각보다 좀 시큼하더라고요. 신 걸 잘 못 드시는 분들이면 하나에서 하나 반 정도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잘 섞어주시고요. 레몬 제스트 갈아둔 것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원래 버터는 녹여서 넣어야 되는데요. 어차피 중탕을 하면서 커스타드 크림 형태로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통째로 넣어줬어요. 계속해서 이제 저어주면서 중탕으로 커스타드 크림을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하면서 이게 되는 건가 싶더라고요. 가루류가 아무것도 안 들어갔기 때문에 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계속 하니까 이렇게 커스타드 크림처럼 되더라고요. 요 정도 되기가 되면은 이제 구워져서 나온 타르트에 부어줍니다.
붓고 오븐에서 다시 구워줄 건데요. 이 커스타드의 수분이 약간 날아갈 정도로 낮은 온도에서 한 20분 정도 구워준 것 같아요. 완전히 식고 나서 이제 데코레이션을 해줬어요. 여기서 이제 완성을 해도 되지만 저는 생크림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생크림도 같이 올려줬습니다. 꼭 완전히 식은 상태에서 해주셔야 해요. 저는 다음날 이 작업을 했습니다. 제가 생크림을 짰는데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다시 걷어내고 다시 했습니다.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죠? 그리고 피스타치오도 다져서 데코레이션으로 뿌려줬어요. 이게 약간 나중에 식감도 씹히면서 되게 색감도 예쁘더라고요. 자, 이렇게 상큼한 레몬 타르트 완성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레몬 타르트를 완성했는데요. 진짜 상큼하고 맛있는 디저트인 것 같아요. 또 이 커스타드 부분에 밀가루나 전분이 들어가지 않아서 되게 디저트로 먹기 좋아요. 약간 입가심용으로 텁텁하지 않고 상큼하게 먹을 수 있는 디저트인 것 같아요. 또 이 타르트지도 굉장히 퍼석퍼석한 그런 가벼운 식감이어서 되게 부담감 없이 먹을 수 있는 디저트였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아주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봤는데요. 오늘 영상 어떠셨을지 잘 모르겠어요. 댓글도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